여러분 안녕하세요. 체리마루입니다. 오늘은 신학기 가방 소개 할 거예요. 저는 휠팩이에요. 잠시만요. 상품을 확인해 드릴게요. 휠팩, 다들 아시다시피 휠팩입니다. 약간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다 똑똑하신 여러분들이니까 아실 거예요. 휠팩. 이건 좋은 것 같아요. 엄청 엄청 아니지만 약간 약간 비싸게 주고 샀어요. 해외에서 여기는 야광, 이런 거 야광이고요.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되어 있습니다. 좋은 가방들은 다 그렇지만요. 이렇게 열면 속 안에 또 공간이 있고 여기도 또 공간이 있어요. 이것도 먼저 이쪽으로 열어볼게요. 슈, 슈. 근데 지금도 공간이 더 있지만요. 뭐가 하나 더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하고 올게요. 뿅! 이렇게 엄청 넓었죠? 요거 때문에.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는 걸 근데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똑똑하셔서. 이렇게 제가 그냥 장난해본 거고요. 이걸 누가 못하겠어요. 그만, 빠이빠이.